안녕하십니까. 사이버 한국외대 베트남 인도네시아 학부 십육 학번 박종훈입니다. 저는 현재 공무원으로 사회복지 분야에서 일하고 있으며 업무상 한국어 교원 자격증이 필요해서 몇 년을 공부한 끝에 올해 초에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 자격증을 준비하는 과정 중에 지난 이천십육 년 일월에는 베트남으로 해외 봉사활동을 가서 일주일 정도 그곳의 학생들에게 한국어를 지도했는데요. 그때 큰 보람을 느끼고 베트남을 비롯한 아시안 지역의 언어와 문화를 배워 현지인들과 같이 소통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이에 곧바로 인터넷을 통해 알아본 결과 사이버 한국 외대에 베트남과 인도네시아의 지역 전문가를 양성하기 위한 전공 과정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막연한 관심은 가지고 있었지만 사실 저에게는 생소한 분야이기 때문에 홈페이지에 있는 학부 소개 내용과 교육과정을 자세히 검토해 보았고 결국 확신을 얻어 이천십육 학년도 이 학기 때부터 지금까지 학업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우선 베트남은 인구가 구천육백만 명 정도이며 현재 한국과의 교역 규모는 사백오십일억 달러에 달합니다. 인도네시아의 인구는 세계 사 위에 해당하는 이억 육천만 명 정도이며 한국과 교역 규모는 백사십구억 불 정도인데요. 베트남과 인도네시아는 우리나라 무역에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두 나라는 무궁무진한 천연자원과 풍부한 노동력, 저렴한 인건비를 특장점으로 하고 있어 앞으로도 크게 발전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현 정부가 인도네시아, 베트남 등을 거점으로 하는 신남방정책을 천명한 만큼 앞으로 우리에게 더욱 중요한 의미를 갖는 나라가 될 것입니다. 매주 토요일마다 스터디 모임을 위해 대구에서 서울까지 기차를 타고 오고 가는 것이 결코 쉽지는 않지만 매주 스터디 모임을 위해 항상 예습하고 또 열차로 이동할 때 공부하는 것이 너무나도 재밌습니다. 사실 우리 주변에는 유명 연예인에 열광해서 공연이 있는 날이면 전국 어디든 보러 가는 사람이 있고 어떤 물건에 관심이 있으면 언제든 달려가서 구입을 하고 만족을 느끼는 사람도 있잖아요. 저도 그 부류와 비슷한 사람으로 보셔도 되겠습니다. 처음에는 별 생각 없이 기계적으로 참여했는데 이제는 한 주라도 스터디를 건너뛰거나 제대로 예습하지 않고 참여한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물론 이러다 보니 토요일은 당연하게 서울로 가야 하는 날이 되었고, 가끔 한 번씩 돌아오는 일찍 근무일도 매번 직장 동료와 바꿔야 하는 불편함도 있지만 학우들과 함께 모여서 공부하고 브레인스토밍 하는 시간이 너무나 좋아서 피곤함도 잊은 채 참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계속 인도네시아를 열심히 공부할 것이고 추후 현지에 진출할 기회가 생긴다면 현지인들에게 한국어와 우리 문화를 가르치는 교육사업을 하고 싶습니다. 아울러 관광통역 안내사 자격증도 취득하여 한국과 인도네시아를 오가면서 현지인과 한국인에게 상대국의 관광지를 명쾌하게 설명하고 또 상대국을 정확하게 볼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다양한 시각을 제공해주는 사업도 하고 싶습니다.